아, 야고보서를 통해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오직 요구하시는 바는 아, 기도하라입니다. 즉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만이 시험을 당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원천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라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성도가 온전히 만족스럽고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만 하나님 찾지 말고 언제든지. 그러니까 십삼 절 마지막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본질은 똑같습니다. 기도와 찬송, 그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연결된 믿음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슬플 때나 아니면 기쁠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좋을 때나 오직 우리의 영혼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상황이나 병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병든 자도 고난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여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본인이 기도를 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또 한 가지 말씀하시는 내용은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이렇게 됐습니다. 교회 안에는 우리가 초대교회의 교회 모습을 보면 병 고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양무리들을 영적으로 인도하라고 돌보라고 세우신 장로들을 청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주의 뜻을 분별하는 일이 중요하고, 누구보다 믿음으로 성숙한 주님이 세우신 그 종들의 믿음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장로들을 청하라 한 것입니다. 장로들은 우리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대리자입니다. 그들을 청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하나님이 여겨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로들은 그 병든 자에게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라 이렇게 됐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강도를 만나서 폭행을 당해서 거의 죽을 뻔한 한 사람에게 사마리아 사람이 다가가서 그 상처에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옛날에는 약이 없기 때문에 기름을 약으로 썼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병에 걸린 사람은 어떤 병인지 알지 못합니다. 무슨 병인지 알고 기름을 바르겠습니까? 그것보다는 약으로 쓴다 하는 내용보다는 더 나아가서 성경에서 기름을 바르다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주된 기름을 바르다의 의미는 성별하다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셨다는 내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로들이 가서 약을 발라주라 하는 내용보다도 질병에 걸리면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집니다. 믿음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질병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오래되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내가 이토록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주님을 위해서 산다 했는데 하나님은 나를 왜 돌보지 아니하시는가? 욥이 그랬습니다. 욥기 십 장을 보게 되면 주께서 손으로 나를 만드셨더니 이제는 나를 멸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하나님 자기를 버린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장로들이 가서 여전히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바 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닫게 하고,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에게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말씀으로 깨닫게 하라는 뜻으로 장로들을 청하라 하신 것입니다. 장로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그의 믿음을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가서 돌보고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위하여 기도하는 그 일은 장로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역자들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그들을 통해서 부어주시겠다. 먼저 믿음을 세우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 있는 장로들이, 사역자들이 가서 그 믿음을 세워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 믿음의 기도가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아프면 어디를 갑니까? 주로 의사를 찾아갑니다. <clears throat> 의사가 있고 좋은 약이 있고 병원이 있고 의술이 있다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인 것입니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좋은 의사가 있고 좋은 약이 있다고 해서 좋은 의사가 병을 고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를 통해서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십니다. 의사를 만나러 갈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원래 기도라고 하는 단어는 프로슈쿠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게 기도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유케라고 하는 독특한 단어를 씁니다. 원래 기도라는 뜻이 아니라 간절히 무언가를 열망하고 소원하다는 뜻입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
엘리야가 잠시 기거했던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야가 그 과부에게서 당신의 죽은 아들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죽은 아들을 그가 품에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가까운 다락방으로 그 아들을 올려놓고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간절하게 부르짖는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면 그의 이 행동이 죽은 아이 위에 세 번 그의 몸을 펴서 엎드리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쭉 펴서 그 죽은 아이 위에 포개어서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시신 위에. 무엇을 말합니까? 그냥 기도만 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그 죽은 아이와 자신을 포개어서 동일시했다는 것입니다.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 주옵소서. 그리하시면 제가 죽어도 좋겠나이다. 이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가 아니라 믿음의 기도란 십육 절에 나오지만 의인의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실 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셨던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입니다. 나의 죽음을 통하여 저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이것이 의인의 기도인 것입니다. 나의 생명보다 상대방의 생명을 더 귀하게 여겨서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생명과 죽음에 대한 모든 것을 아버지께 의탁하고 아버지께 맡기고 하는 기도, 그것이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기도와 중보자적인 기도를 가지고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면 주께서 그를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종들이 얼마나 성령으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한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정욕으로 인하여서 바다 물결처럼 요동치는 두 마음을 갖지 말고 교회에서는 섬기는 척하다가 마음에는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 두 마음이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면 주께서 그를 구원하시리라 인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시고 하나님이 안수를 통하여서 세워주신 성령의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주님의 길을, 그 십자가의 길을, 그 영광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습, 그 교회를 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그 병이 죄로부터 기인한 것이다를 말하는 그것이 요지가 아니라 평소에 깨닫지 못했던 나의 죄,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았던 나의 죄를 그 질병의 시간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까지 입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죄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시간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도 둔탁하고 우리의 마음은 굳어져 있을 때가 많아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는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질병을 보내신다는 것이에요. 그때 질병은 우리를 죽으라고 보내신 질병이 아니라 제이의 사역자로, 선지자로 보내시는 질병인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랬잖아요. 그동안 질병, 죽을 병 걸리기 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버리고 앗수르 왕을 섬기고 애굽 왕을 섬겼던 자신의 죄를 그 죽을 병이 왔을 때 깨닫고 그가 간절히 회개하며 벽을 향하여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고 병을 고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민족을, 예루살렘을 이방인의 손에서 건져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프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가 많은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는, 아프지 않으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그런 믿음이 없는 그런 모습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아시죠? 누가복음 오 장을 보니까 한 중풍병자가 움직일 수도 조차 없는 그 중풍병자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의 친구들이 침상채로 예수님께 데리고 나온 것입니다. 그 집에 무리들로 가득 차 있어서 예수님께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다 걷어내고 지붕을 뚫어서 침상채로 달아서 예수님 앞에 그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보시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일어나 걸어가라 하시고 고쳐주시죠. 무엇이 먼저입니까? 죄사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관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주님이 그가 정말로 죄사함을 받기를 원하고 죄사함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죄사함을 먼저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중풍병이 아니었다면 그는 예수님 앞에 이끌린 바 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중풍병을 통해서 그는 죄사함을 받게 되었고 그 병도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프지 않았다면, 우리 몸이 아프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내가 건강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기 쉬운 사람들입니다. 정말 문제가 없나요? 여러분, 정말 극심한 질병 때문에 몸이 썩어가는 것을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그 모습보다도 죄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썩어지는 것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서 모든 만물 가운데 훤히 밝게 비춰지는 하나님의 영광, 말씀을 통해서 더 밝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영광도 못 보고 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그 분명한 선명한 목소리를 듣지도 못하고 그 풍성한 사랑을 향해서 달려가지도 못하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소경이죠. 영적인 귀머거리죠. 달려가지 못하는 영적인 중풍병자요, 영적인 앉은뱅이요, 부정하기가 한이 없는 영적인 나병 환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모든 병을 고칠 능력으로 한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는 항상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때로는 질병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죽을 병도 만나게 하시고 암도 걸리게 하셔서 결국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뜻을 아는, 그 뜻을 아는 자가 드리는 기도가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의 기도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중풍병자, 그의 믿음이 아니라 그 친구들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신 것처럼 장로들을 청하여서 그들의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서 그 병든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온 교회가 믿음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자기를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이 될 때 우리의 몸까지 주님이 고쳐주시겠다. 주님의 목적과 주님의 소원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 돌보고 아픈 자를 볼 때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안에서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병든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